첫 번째 동작은 knee side 동작입니다. 코어를 안정화시키고 하복부를 강화시켜줍니다. 또한 골반과 고관절의 안정을 향상시킵니다. 내쉴 때 오른쪽 무릎을 골반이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만 옆으로 벌려줍니다. 마실 때 원위치하고 다시 내쉬면서 왼쪽 무릎을 옆으로 벌려줍니다. 동작 중 반대쪽 골반이 들리거나 고정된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합니다. 10회씩 2세트 반복합니다. 두 번째 동작은 pillow squeeze 동작입니다. 코어를 강화시키고 내전근 그룹을 강화시켜 좌우 골반의 균형과 안정성을 증진시킵니다. 내쉴 때 허벅지 사이에 링을 끼워 눌러줍니다. 마실 때 시작 자세로 원위치합니다. 링이 없는 경우는 허벅지 사이에 쿠션을 끼워서 눌러줍니다. 마실 때 원위치합니다. 이 동작은 천장관절에 부상을 입었거나 아픈 사람은 피해줍니다. 동작 시 허리가 뜨거나 누르면 안되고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합니다. 15회씩 2세트 반복합니다. 세 번째 동작은 lifted frog 동작입니다. 코어를 안정화시키고 고관절의 내전근 유연성을 증가시켜 고관절을 이완시켜줍니다. 다리를 tabletop 자세로 한 다리씩 무릎을 접어 90도로 올려줍니다. 내쉴 때 양손으로 허벅지 안쪽을 잡고 다리를 양옆으로 천천히 내려줍니다. 마실 때 시작 자세로 천천히 원위치합니다. 같은 각도로 내려가며 팔에 너무 많은 힘을 주지 않습니다. 15회씩 2세트 반복합니다. 네 번째 동작은 레그 lift 동작입니다. 고관절의 움직임을 통해 코어를 발달시키고 복부를 강화시킵니다. 내쉴 때 오른쪽 무릎을 90도 직각으로 들어 올립니다. 마실 때는 원위치, 내쉴 때 왼쪽 무릎을 90도 직각으로 들어 올립니다. 허리가 들리지 않게 복부의 힘으로 다리를 가볍게 들어 올립니다. 한쪽 다리를 들 때 반대쪽 골반이 들리지 않게 주의합니다. 10회씩 2세트 반복합니다.
다섯 번째 동작은 up, up, down, down 동작입니다. 코어를 안정화시키고 복부를 강화시켜 하지의 움직임을 좋게 만듭니다. 내쉴 때 오른쪽 무릎을 90도 직각으로 들어 올립니다. 마실 때 오른쪽 다리를 유지하고 왼쪽 무릎을 90도 직각으로 들어 올립니다. 내쉴 때 오른쪽 무릎을 제자리로 내려줍니다. 마실 때 왼쪽 무릎도 제자리로 내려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실시하시면 됩니다. 골반을 최대한 중립 상태를 유지하여 골반이 좌우로 움직이지 않게 합니다. 10회씩 2세트 반복합니다.